할렐루야. 예, 오늘 그동안 읽었던 우리 갈라디아서 마무리를 함께 됩니다. 특별히 이 갈라디아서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읽을 때 우리 흥미로운 말씀이 나타나는데요. 바로 11절입니다. 우리 함께 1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손으로 너희에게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내 손으로 이렇게 큰 글자를 썼다. 그 소리는 이때까지 편지는 누가 썼다는 겁니까? 바울이 직접 쓰지 않았다는 거죠. 바울은 불렀고 누군가는 받았었고 아마 옆에 있었던 디도나 아니면 누가나 이런 사람이 아닐까, 실라나. 이제 그렇게 쓰다가 이 마지막에 특별히 자기의 손으로 글자를 쓰는 이유는 이게 자신이 직접적으로 편지를 쓴다는 것을 알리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그죠? 가장 확실한 이야기들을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기 위한 방법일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에서 보니까 큰 글자를 썼다라는 것은 왜 하필 큰 글자를 썼을까? 예전에는 제가 이런 상황을 잘 몰랐습니다. 근데 제가 그 전에 교회에 있었을 때 목사님이 그 설교를 미리 이렇게 아웃라인을 새벽 설교를 이렇게 적어서 그 전날에 이렇게 다 나눠주고 우리가 그래서 돌아가면서 했으니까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설명하는 막 그런 거를 한 몇 년 했어요. 2년 했나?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저희는 이제 저희 눈에 잘 보이니까 약간 그 한 아래 한글로 10포인트, 그러니까 좀 되게 글자가 작죠. 이게 한 10.5거든요. 근데 10포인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서 드리면 목사님이 이게 뭐냐 하나도 안 보인다고 막 짜증을 내셨어요. 그러면서 꼭 앞으로는 12포인트 이상으로 하라고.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가 12포인트 이렇게 딱 늘리면 이게 너무 글자 큰 거예요. 아유, 이거 뭐야 그랬는데 제가 그 꼴이 됐어요. 안 보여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바울도 눈이 안 좋잖아요. 예수님 그때 만났을 때 눈이 먼 이유로 아마 이 시력에 굉장한 제한을 받았던 것 같고, 하도 두들겨 맞고 막 그랬으니까 팔도 떨렸을 것이고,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쓸 수 있는 게 큰 글자예요. 큰 글자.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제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글자를 자신이 직접 썼다는 것은 요 내용만큼은 꼭 기억해라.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모든 내용이 바로 11절에서 18절까지 이 결어에 다 담겨 있다. 이렇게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 갈라디아 지방의 교회들에게 바울이 꼭 남기고자 했던 메시지가 무엇인가? 우리가 이 말씀을 쭉 보면서 여러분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그 단어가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할례라는 거죠. 할례. 그렇죠? 할례 가지고 지금 유대주의 기독교인들이 장난을 쳤기 때문에 이 할례가 마치 구원의 표식인 양, 할례를 못 받으면은 뭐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해도 구원을 못 받는 양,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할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할례보다 무엇이 더 중요한가, 뭐 이런 얘기를 결론적으로 바울이 이 결론에서 하고 마친단 말입니다. 오늘날로 우리가 한번 생겨보자면 뭐 예수 믿는 표식이라고 할까요? 뭐 어떤 사람들은 그걸 세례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고, 어떤 사람들은 그걸 가지고 뭐 다른 뭐 자기의 경험이나 뭐 성령의 은사나 뭐 이런 여러 가지의 이 외형적인 것을 가지고 자기 신앙을 설명하시려는 분들이 꽤 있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할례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 여기에 대해서 바울이 세 가지, 할례가 아니라 이거는 꼭 우리가 새기고 있어야 이게 가장 중요한 이 신앙의 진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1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리라.
바울은 오늘 얘기하길 할례가 아니라 십자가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육체의 증거인 할례, 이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희생이라는 것인데요. 그러면 할례를 받은 사람 혹은 할례를 계속적으로 받아야 된다고 주장하던 이 율법주의자들이 왜 할례를 이렇게 좋아하고 할례를 기뻐했을까? 그들이 자랑했던 것은 십자가가 아니고 무엇이었을까 했었을 때 이 13절에 보면은 그들이 자랑이 있어요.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사람들에게 자랑은 뭐냐면, 야, 내가 얘네들을 이렇게 꼬셔서 나 때문에 이렇게 할례를 몇 명 받았어. 이 성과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예수를 믿고 어떻게 살아가고 이건 생각도 없어요. 자기의 영향력, 자기 말의 능력, 자기가 이 교회 안에서의 그 포지션, 위치, 뭐 이런 것만 관심이 있는 겁니다. 이런 것은 전혀 교회에 도움도 안 되고 자기 신앙에도 도움이 안 되고, 진짜 신앙은 뭐냐면 십자가로 시작해서 십자가로 끝나는 것이거든요. 그럼 십자가와 이 그들이 자랑했던 자기 육체하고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뭘까요? 자기 육체는 자기 의죠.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말했더니, 내가 이런 능력이 있어서, 뭐 이런 것입니다. 반면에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나는 이렇게 모자라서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었어. 나는 이렇게 죄인이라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 십자가는 낮아짐이고 겸손이고 주님 앞에서의 엎드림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안에서 신앙을 가진다는 것은 죄에 대한 확실한 자각, 내가 죄인이라는 확실한 자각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십자가에 대한 은혜, 이 두 가지 외에는 없어요. 그런데 바울은 오늘 말씀 속에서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것은 내가 바로 그러한 죄인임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가진 그것만으로 나는 이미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고, 나의 자랑이 아닌 예수의 자랑, 나의 의가 아닌 주님의 의, 그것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모두 이러한 십자가의 은혜와 또한 십자가를 자랑하는 이 마음을 갖게 되면 교회에서 싸울 일이 없어요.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다툴 일이 없어요. 왜요? 내가 참 부족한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거기에 대한 확실한 은혜를 아는 사람이 어떻게 우리가 자기 의를 내세울 수 있겠습니까? 자꾸 자존심도 상하고 힘들고 어렵고 속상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내가 내 자신이 아직 살아있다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내가 아직 못 박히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할례가 아니라 바로 십자가를 자랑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의 마음속에는 할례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예, 우리 함께 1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할례나 무할례가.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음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여러분, 너 할례 했어? 너 무할례 했어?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실제적으로 거듭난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그 백신을 맞으러 갔어요. 그래서 2차 접종 이제 끝났고, 이제 저는 이제 14일 후에 자유롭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자유롭게 좀 찾아뵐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근데 그 백신 맞고 좀 욱신욱신한데 그 어제 딱 끝났더니 그 제가 양주 센터에 가서 맞았어요. 근데 좋더만요. 뭐가 좋냐면 그 끝나고 나서 두 가지가 달라졌는데 딱 보니까 그 면허증에다가 운전면허증에다가 스티커를 붙여줘요. 접종 완료. 이렇게. <laughs> 의정부도 그렇게 붙여줘요? 안 붙여주죠. 양주가 좋네요. 붙여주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동그란 스티커를 붙여줬어요. 그래서 아, 이거 왜 붙여줘요? 그랬더니 아니 어디 가시면 이렇게 보여주시면 돼요. 딱 붙여주고. 그래서 여기 잘하네 딱 나오는데 또 한 분이 저한테 그 배지를 하나 주시는 거예요. 양주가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건 뭐예요? 그랬더니 접종 완료자 그 배지를 줘요. 그래서 이걸 붙이고 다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물론 이제 백신 두 번 맞았으니까 이제 어디 가서 뭐 이거 뭐 식사할 때도 저녁에 이렇게 카운팅이 안 되니까 뭐 좋다 치는데 그 스티커 붙이는 게 중요해요? 내가 면역력이 생기는 게 중요해요? 예? 면역력이 생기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스티커 백날 붙여서 뭐 면역력도 없는데 맨날 막 힘들고 갤길거리고 이거 뭐 중요하지 않죠. 마찬가지 예수 믿는 건 더 그렇죠. 야, 이래봬도 내가 무슨 무슨 교육을 받고 어떻게 했고 내가 세례를 언제 받고 내가 무슨 신앙생활을 얼마 했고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분이 정말 예수님 때문에 변화된 삶을 살고 있느냐 마느냐가 중요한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죄를 알고 은혜를 알기 때문에 삶이 새롭게 열리죠. 그러한 새로운 삶을 중생 거듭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말로만 거듭난 게 아니라 내 안에 뭔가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야 돼요. 그게 예수 믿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인데, 쉽게 설명하면 예전에 막 승질내던 사람이 지금은 좀 덜 승질내가고 좀 더 착해져가고, 옛날에 막 저도 막 그거 잘했죠. 막 그 샤우팅하고 막 소리 지르고 막 막말하고 이랬던 사람들이 조금씩 하나님 안에서 좀 언어가 순화되어가고, 뭐 거기뿐입니까? 뭐 돈 좋아하던 사람이 이제는 주님 위해서 일하는 것을 더 좋아하고, 아니면은 정말 내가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내 마음속에 많았는데 한 명씩 그런 부분들을 내려놓는다든가, 이런 막 실제적인 삶의 변화들, 이거는 내 안에 성령이 계시고 거듭났다는 증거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건데, 지금 오늘 바울은 그런 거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할례받은 육체의 증거를 가지고 자랑할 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증거, 이 거듭남을 우리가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것이 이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누리게 된다. 뭐 이것이죠.
마지막으로 지금 바울이 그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 남기고 있는 할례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함께 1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절입니다. 시작. 이후로는 누구든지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예수의 흔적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의 흔적, 이거 스티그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여러 이 학자들의 의견이 있고, 또 이 교회론을 살펴보면 여러 이 스티그마, 바울의 스티그마에 대한 전설들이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전설이 뭐냐면 바울이 진짜 예수의 흔적, 여기 보니까 손에 이 못자국이 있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뭐 이런 전설들이 나중에 내려와서 누구랑 겹치게 되냐면 이 프란체스코라고 아세요? 이 중세 전에 천년경 전에 교회가 엉망진창이었을 때 그 교회를, 공교회를 주님 안에서 새롭게 하신 분이 있어요. 성 프란체스코. 그 프란체스코도 사실 뭐 이제 자기가 있는 모든 것 다 팔아서 주위 사람들 나눠주고, 그리고 혼자 거의 거린처럼 생활을 하면서 수도를 했는데, 그렇게 수도를 한 프란체스코에서 굉장히 그 전설적인 이야기들이 내려왔는데, 뭐라고 예를 들어서 새하고 얘기를 한다든가 동물하고 교감을 한다든가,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에게 스티그마가 있었다. 그래서 그의 손에 어느 날 갑자기 여기 십자가에 달린 그 못자국이 있었다. 뭐 이런 얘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것을 실제적으로 그 카톨릭에서 믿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이 많은 신학자들은 그것은 이제 전설일 뿐이고 좀 더 이 의미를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죠. 그 의미는 뭐냐? 예수의 흔적. 예수의 흔적이 뭐예요? 고난의 흔적이죠. 바울에게 있어 고난의 흔적은 뭡니까? 복음 전하다가 수없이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얻어맞고 그의 몸이 성하지 않았지요. 그뿐인가요? 몸이 성하지 않은 것보다, 몸의 고난의 흔적보다 더 큰 흔적은 뭐예요? 보이지 않는 흔적, 마음의 흔적이죠. 그렇게 전도를 하고 다니고 선교를 하고 다녔는데 뒤통수 맞고 또 뭐 배신당하고 자기가 가장 믿었던 사람들에게서 비방을 당하고 뭐 이런 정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이 고난의 흔적들이 이 바울의 마음속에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그는 쓴뿌리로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의 흔적으로 받아들였어요. 이제 한 큐 차이죠. 한 끗 차이예요. 내가 과거에 받았던 상처를 쓴뿌리로 받아들이면 그것은 내 마음과 내 영혼을 삐뚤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런 대접을 받을 사람이었는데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왜 나한테 그때 대했어? 그 사람들에 대한 마음의 원한이 생기죠. 그런데 누군가로부터 상처와 아픔을 예수의 흔적으로 받아들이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우리를 주님 안에서 거룩하게 만드는 이유가 돼요. 내가 그때 참 그렇게 누구누구한테 힘들게 어렵게 또 뭐 채찍을 맞아가면서 그랬지만, 그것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을 가까이 하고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내가 배워갔구나. 그러면 그러한 상처들과 원한들이 나의 마음속에 오히려 선하게 바뀌어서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또한 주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할례를 계속해서 주장하던 사람들은 이 몸의 할례를 가지고 결국 하려는 게 있었어요. 우리 함께 우리 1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12절입니다. 시작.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걔네들은 뭐 야, 할례 받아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제적으로는 고난을 두려워하는 인간들이었죠. 고난을 두려워하고 고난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 박해가 오면 금방 변절되고 망가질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 바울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그러한 외적인 뭐 증거라고 말하는 할례가 아니라 삶 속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예수의 흔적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라본다면 우리의 마음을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하게 되지요. 내 마음엔 정말 십자가가 있는가? 내 마음엔 정말 거듭남의 이 열매가 있는가? 내 마음엔 정말 예수의 흔적이 있는가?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정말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이유가 되게 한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 말씀을 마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과 다른 무엇이 있습니다. 자랑이 다르고 또 삶의 모습이 다르고 또 우리의 중심이 다릅니다. 여러분, 예수의 흔적을 마음에 지니시고 거듭난 은혜를 누리시며 또한 주님 안에서 십자가를 자랑하며 사시는 오늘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